안녕하세요. 박장대소 희노애락이 묻어나는 여러분의 사연을 들려드리고 공감해보는 DJ 박여사입니다. 두 사람이 한 가정을 이루어 사는 데 있어 무엇이 가장 중요한 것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상대에 대한 배려와 사랑 등 두 사람이 갖는 마음이 우선시되어야 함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번 사연은 무의미한 종교와 미신으로 결혼 생활이 위태롭게 된 한 부부의 사연입니다. 지금 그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남들은 깨가 쏟아진다고 하는 결혼 1년차 신혼이지만 저희 부부는 매일매일이 살얼음판을 걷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결혼 전 시어머니가 저희 궁합을 보셨는데 상극인 사주라며 결혼을 하게 되면 남편이 다치거나 아플 수가 있기에 이 결혼은 안 된다는 소리를 들으셨다고 합니다. 그래도 결혼을 하게 된다고 하면 아마 3년을 못 살고 둘이 갈라서게 될 거라고 했답니다. 미신을 유난히도 좋아하는 시어머니는 궁합을 보기 전에는 저를 예뻐해 주셨는데 궁합이 안 좋게 나온 뒤로는 저에게 대면대면하게 구시다 결혼을 반대하셨었죠. 다행히 남편과 시아버님께서는 미신이라면 극도로 싫어하는 성격인지라 시어머니의 궁합 얘기를 무시하고 저희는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친정엄마는 궁합이 안 좋게 나왔다 반대하신 것도 사돈이 걱정스러워 하시는 말일 테니 남편을 좀 더 챙겨주고 시댁에도 잘하라는 말로 저를 다독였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결혼식을 올렸고 결혼식 당일 오후 신혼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신혼여행지에서 남편은 안 먹던 음식을 먹어서 그랬는지 아니면 결혼식 과정에 긴장을 했던 이유인지 모르겠으나 아무튼 좀 심한 배탈이 났습니다. 화장실을 수차례 들락날락거리며 힘겨워하던 중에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화장실 간 남편을 대신해 제가 전화를 받았고 어머니는 남편이 어디 있기에 제가 전화를 받는 건지 궁금해 하셨죠. 그때 그냥 가볍게 화장실에 있어 전화받기 곤란하다고 어머님께 말씀드리면 좋았을 것을 너무 솔직하게도 배탈이 나서 컨디션이 좋지 않다고 사실대로 말해버렸습니다. 그러자 어머니는 금세 말투가 변하더니 결혼하면 아들 건강을 조심해야 한다던 무속인 말이 벌써 이렇게 맞아떨어진다며 걱정을 하시는 겁니다. 남편의 배탈은 다음날 완전히 회복됐지만 신혼여행 내내 수시로 걸려오는 어머니 전화로 즐겁지만은 않은 여행을 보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는 어머니의 감시가 더욱 심해졌습니다. 아침마다 전화를 걸어 출근은 잘했는지부터 시작해서 퇴근 후에는 오늘 저녁은 무슨 음식을 먹었는지 매일 시도 때도 없이 묻는 통에 저는 전화 벨소리만 울려도 심장이 벌렁대는 노이로제까지 걸렸습니다. 그렇게도 아들이 걱정되면 아들에게 직접 전화를 하시면 좋을 텐데 매번 저에게만 전화하시는 것이 좀 불만인 적도 많았습니다. 남편은 어머니가 저러다 말 테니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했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는 않았습니다. 어느 날 지방 출장을 갔던 남편에게 작은 사고가 있었습니다. 현장에 있는 공장에서 작은 나무 목재가 남편의 발 앞으로 떨어지는 바람에 발가락에 실금이가 치료를 받았습니다. 당시 남편은 병원에서 치료 중이라고 제게 연락을 했고 너무 놀란 저는 당장이라도 병원으로 가겠다고 했지만 남편은 별일 아니라며 치료받는 사진을 찍어 저에게 보내줬습니다. 다행히 사진으로 봐도 큰 사고는 아니었습니다. 그냥 발가락에 작게 붕대 정도 감은 사진이었기에 조심히 올라오라고 하고 남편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하필 그날 어머님이 저희 집에 예고도 없이 찾아오신 겁니다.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 몇 가지를 싸서 오셨는데 저녁에 직접 어머님이 챙겨주고 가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지방에 출장 중이라서 내일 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남편 발가락이 다친 이야기를 할까 말까 하다가 큰 사고도 아닌데 어머님께 또 한 소리 듣고 싶지 않아 그냥 그 이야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지방에 가서 몸이라도 다치는 건 아닌지 걱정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늘 아들 걱정이신 분한테 발가락에 실금간 이야기를 어떻게 꺼내나요? 며칠 뒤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어머니가 우연히 지방 출장 중 남편이 다쳤던 사실을 알게 됐고 저에게 불같이 화를 내시는 겁니다. 그날 지방 출장 가서 별일은 없는지 혹시 다친 곳은 없는지 자신이 물었을 때 일이 있었는데도 입을 다물고 제가 말하지 않았다는 이유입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남편이 죽어도 입 다물고 있을 년이라며 폭언도 서슴지 않으셨습니다. 어머니께 말씀드리지 않은 건 제 잘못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때 제가 말씀드렸다 한들 남편의 발이 괜찮아지는 것도 아니고 남편도 없는 상황에서 분명히 저를 탓하는 말로 힘들게 하실 것 같아 말씀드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어머니께는 괜한 걱정 끼쳐드리고 싶지 않아 말씀드리지 않았다고 했지만 이미 화가 많이 나신 어머니는 저의 이런 설명도 다 변명처럼 받아들이시는 듯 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어머니의 간섭은 더 심해지셨습니다.
끼니 때마다 밥상을 사진으로 찍어서 보내야 하는 것은 물론 출퇴근을 무사히 잘했는지 보고를 해야 했고 남편이 회식이라도 하는 날에는 어디서 회식을 하는지 어머님께 알려드려야 했습니다. 어머니의 성화로 제가 남편 회식 장소에 몇 번 얼굴을 비추다 보니 남편 회사에서는 저를 의부증 환자로 취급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자기야, 아무리 어머니가 확인해 보라고 해서 왔다고 하지만 이렇게 회식 장소에 수시로 찾아오면 내가 뭐가 되냐?
회식 장소에 찾아오는 저 때문에 창피해서 회사 못 다니겠다고까지 말하는 남편. 저 역시 남편 회사 회식까지 체크하는 일이 너무나도 싫습니다. 하지만 어머니가 계속해서 저를 추궁하시는 것은 더 못 견디겠습니다. 이런 제 마음을 남편은 몰라주는 것 같아 서운해 결국 이번 일로 남편과 크게 싸우게 됐고 앞으로는 남편 일에 더 이상 신경을 쓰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제가 남편의 일에 신경을 끄자 어머니는 노발대발하시며 직접 아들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불쑥불쑥 신혼집에 찾아오는 것은 물론 남편의 회사와 회식 장소에도 몰래 찾아가는 등 남편을 곤란하게 했던 모양입니다. 하루는 술에 취해 들어온 남편이 저를 붙들고 하는 말이 결혼 전에는 엄마가 저러지 않았는데 너와 결혼을 하고부터 변하신 걸 보면 결혼을 잘못한 것 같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남편이 내뱉은 그 말이 너무 상처가 돼 저 또한 참지 않고 소리 지르며 한소리 했습니다. 내가 무슨 너에게 악한 기운이라도 전달하는 사람이냐고, 어머니가 이상하다는 생각은 안 해봤냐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제 얘기에 화가 났는지 들고 있던 물컵을 바닥에 던졌고 깨진 유리에 발이 베어 피가 났습니다. 저는 남편과 더 이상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 방에 들어가 문을 잠가버렸습니다. 거실에 있는 남편은 한참을 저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다가 잠이 들었는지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계속 남편의 말을 곱씹으며 잠을 이루지 못했고 새벽이 되어서야 깜박 잠이 들었습니다. 잠시 후 누군가 방문을 부술듯이 두드리는 소리에 놀라 잠에서 깼습니다. 바로 어머니였습니다. 난장판이 된 거실과 발에 상처가 난 채 소파에서 잠이 든 아들을 보고 이성을 잃으신 모습으로 저에게 달려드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래서 내가 결혼을 반대했고 궁합이 안 좋다던 내 말을 무시해서 이런 사달이 났다고 하시는 겁니다. 도대체 벌써 몇 번째 아들이 다친 줄 아느냐며 저를 몰아세우셨습니다.
저는 이 결혼을 더 지속했다간 제가 정신이 이상해질 것 같으니 차라리 아들을 데리고 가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결혼 전 어머니께서 궁합이 안 좋다고 말리실 때 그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 제가 너무 어리석었다고 말씀드리고 그 집을 나왔습니다. 다음날 남편은 제가 있는 친정집으로 찾아와 저와 저희 부모님께 잘못했다 빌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런 상황을 만들어 죄송하다며 아무리 화가 나도 컵을 던지고 싸우는 행동은 하지 말았어야 했다고 반성하는 겁니다. 저와 남편은 1년간 살면서 둘 사이 문제는 거의 없었습니다. 우리 싸움의 원인은 늘 어머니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다시 결혼 생활을 유지한다고 해도 어머니는 변하지 않으실 것을 알기에 이쯤에서 우리 관계도 그만하는 것이 좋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어머니가 우리 사이에서 그러지 못하시도록 하겠다는 말 대신 우리가 여기서 헤어지게 된다면 3년 안에 이혼할 거라고 말했던 그 무당의 말이 맞는 게 되는 거라면서 저를 설득했습니다. 남편은 결혼 생활에 대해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 걸까요? 저는 이 결혼을 계속 이어나갈 자신이 없습니다. 남편이 말한 대로 어머니가 맹신한 그 무당의 말이 다 맞았다 치고 저는 이쯤에서 남편과 갈라서렵니다.
사연 많은 박여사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